여기 카페 되게 예쁘다. 아, 요 조그만.
와, 대박. 아, 우선 내 가방. 우선 내 가방. 요거는 자라에서 구매를 했어요.
오,
자라에서 구매를 했는데 가격이 얼마인지 기억은 안 나지만 아마 cheap했을 거예요.
네.
<laughs> cheap한 것만 좋아하니까. 이건 항상 꼭 나갈 때 필요한 보조 배터리. 요거는 샤오미 제품이에요. 샤오미 제품. 예전에 베트남에서 샀는데 만짜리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다고.
음,
심지어 이거는 무선 충전이야. 그래서 선이 있기도 한데 없어도 그냥 올리면 충전이 된다.
오,
그리고 저의 핸드로션. <laughs> 샤넬 핸드로션인데 이거 아주 향이 좋다. 오, 향이 아주 좋다고. 텍스처도 굉장히 부드러워. 색깔도 약간 살짝 핑크빛이야.
오,
아주 보들 촉촉후 촉촉후 moisture예요. 향은 약간 로즈 향이야. 완전 생장미 향.
음, 오, 오, 난다, 난다.
맡아보시겠어? 나지?
어.
그치? 그리고 지금 시점쯤에 <laughs> 필요한 요거 오쿠치 민트.
뭐야? 아, 그래, 그래, 맞아.
이거 그 일본에 놀러 갔을 때 산 거. 이거 가글하고 뱉어내면은 까만 찌꺼기들이 <laughs> 나온다고 알아?
시원하잖아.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저의 립글로스예요. 요즘 나 완전 필수템.
음,
나 요즘 립밤, 립밤도 항상 들고 다니기는 하는데 짜잔, 나의 립밤. 이 카멕스. 근데 요거 요즘 나 틴트 안 바르거든 잘.
음,
요게 약간 불그스름하다고. 약간 레드야, 레드빛.
음, 음,
요거 딱 좋아.
음, 예쁘다.
아, 그리고 발색이 엄청 진해서 되게 좋아.
음, 어,
이거 이것만 봐도 되게 진해.
어, 그러네.
그치? 공오구. 공오구가 되시겠어요? 공오구 제품 되시겠어요?
네.
그리고 저의 지갑 되시겠고요. 이거 필수템이죠. 아, 요즘엔 내가 스피또에 빠져가지고 동전을 꼭 가지고 다녀요. 행운의 오백 원짜리가 되시겠습니다. 지갑은 루이비통 제품이에요. 아마 내 기억으로 사십만 원 초중반 요때 샀던 것 같아. 색깔이 바란 거 주의.
음,
원래 빈티지 아님 주의. 붙여서 주시네. 어? 얘는 꾸덕인데?
꾸덕이다.
오, 꽤 꾸덕스.
음.
크림도 있어.
단면.
음!
음. 음.
오, 말차 맛있다.
음.
엄청 진해.
음.
말차 좋아하는 사람 이건 백 퍼센트다.
완전 꾸덕꾸덕.
응. 짜잔, 저의 팩트가 되시겠어요. <laughs> 쌩얼인데 약속 있을 때 가끔 한 번씩 톡톡 찍어주는 팩트. 에스쁘아 제품이에요. 이렇게 빨간 요 표면에 에스쁘아 적혀있고요. 나는 베이지 이십삼 호. 근데 이십삼 호가 진짜 잘 없어. 요즘 사람들이 너무 하얘서 그런가 다 이십일 호만 있더라고.
음. 맞아.
짜증났어. 요렇게 생겼고요.
음.
톡톡톡톡 덜어서 이제 발라봅니다. 이게 살짝 매트해.
음.
근데 이게 안에서 매트한 느낌보다 겉으로 드러나는 표현이 좀 매트해.
음. 음.
약간 촉촉 느낌이랑은 되게 거리가 멀어.
좀, 어.
근데 이게 발랐을 때는 좀 촉촉한데 겉으로가 좀 보송보송한 느낌?
음. 음.
살짝 매트하다는 점. 근데 오히려 나는 지성이어서 기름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좋아.
음. 음.
퍼프 굉장히 부들스야. 애주 맘에 들고 잘 사용하고 있고. 어, 네, 아이쇼주가 있어요. <laughs> 이건 꼭 한번 먹어줘야 돼. 이거 아주 졸맛돌이야.
맛있는 거야?
이거 레몬. 레몬 맛인데 이거 안에 요거 요거 새콤한 거 싹 있고 입가심 하기로 딱 좋아요.
어. 음.
그리고 네, 저의 <laughs> 뷰러예요.
뭐야? 뷰러?
이거 이거 필리윌리
어.
요건데 이거 올리브영에서 샀었고 이거 약간 옛날에 알지?
어.
속눈썹 뷰러 할 때 옛날에 면봉에다가 <laughs> 라이터 지져가지고 <laughs> 컬링 해줬잖아.
아, 어, 지져가지고? 어. 어.
그게 이제 이거야. 이거 오늘을 해주면 이제 여기서 약간 따뜻해.
어. 따뜻하게 되는 거야?
어, 한 삼십 분?
아.
삼십 분 정도에 대, 이게 따뜻해지면 그때, 아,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분? 어.
삼십 초 있다가 좀 따뜻해지면 약간 열기로 이제 올리면은 완전 컬링 지속 쩔어.
어. 어. 음.
애주 좋아요.
음.
그리고 요것은 약간 피곤할 때 한 번씩 해주고 있어요.
오. 대박.
뭔가 약간 롤링 타입인데 스트레스 완화되고 근데 향기가 은은하게 좋아가지고 록시땅 제품이에요.
우와. 봐봐. 오, 되게 좋다.
음, 약간 아로마 향 느낌?
음.
그래서 귀, 귀 뒤나 아니면 인중도 한번 찍어주고요.
뒤에, 어.
<laughs> 그리고 이마 한번 찍어주고요. 뭐 사용 설명서에 써있었어.
어.
자주 발라. 자기 전에 바를 때도 있고 좀 잘 아, 잠 안 올 때 그럴 때도 바르고, 그리고 막 그냥 일하고 쉬는 시간대 이때 한 번씩 바르기도 하고 한다는 점.
어. 음. 음. 음.
나 샀을 때는 이 케이스랑 같이 있었어.
우와, 케이스가 너무 멋있다.
귀엽쥬?
어. 케이스가 너무 예뻐.
그거 하나 있고요. 이건 나의 생명.
아, 아이브로우?
눈썹. 아, 왜냐면 내가 화장을 안 하잖아.
어, 어,
근데 화장을 안 해도 들고 다니는 게 이 팩트.
어,
눈썹. 뷰러는 가끔.
어,
그리고 입술. 아, 입술 하나 더 있고.
어,
요거는 입생로랑 제품이에요.
어, 네.
요새 말린 장미 느낌에 꽂혀 있어요.
음,
얘는 넘버가 십육인 거죠?
어, 어.
밑에는 완전 매트. 이게 딱 요런 느낌이에요. 살짝 보면 좀 지저분한데 나 요즘 로즈 로즈한 거에 꽂혀 있잖아.
아, 어, 음,
찬찬찬찬.
어, 이쁘다.
약간 매화 느낌이지?
어, 색깔 이쁘다.
응, 되게 예쁨.
음, 어,
약간 매트 매트한 느낌이야.
어, 그러네.
색깔도. 아, 그리고 마지막 차키네요.
가방에 뭐가 많이 들어가네? 어,
가방이 생각보다 크다고. 이거 봐. 자라. You know what I mean? 자라예요. 아마 내 기억에 한 삼만 구천 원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 <laughs> 찾기까지.
이건 나의 차키.
음,
이거는 그 어디지? 여의도 뭐야? 더현대.
더현대, 어,
더현대 지하 일 층인가 이 층에 있어. 이거 되게 귀여워. 이거 커스텀으로 내가 만들 수 있어.
그래. 어,
겉에랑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이걸 다 만들 수가 있어. 내가 맞춰서 색깔 조합이랑 디자인이랑.
어. 귀엽게 맞췄어.
어, 근데 지금 그거 너무 너무 구질구질하죠?
응. 짜잔! 제 가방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What's in my bag? 아, 저 체인끈이 겁나 귀엽구만.
이게 이름이 모데스트 무드라는 어, 제품이고요.
모데스트 무드? 음, 아모데스트라고 써있네.
이거는 아모데스트 가방 이름이야. 이 가방.
어.
그래서 진짜 맨날 이거 그냥 등에 어, 재질이
아니, 근데 난 이거 재질이 너무, 음. 요 퀼, 퀼팅?
어, 퀼팅.
여기 엄청 부드러움.
음, 부드러워 완전.
약간 몽글몽글 재질?
그리고 진짜 보부상 가방이야. 완전 많이 들어가. <laughs> 가벼워가지고 어, 가지고 다니는 거는 어, 지퍼가 이렇게 있어.
<laughs> 보게도 많이 들어가 보인다. 아, 지퍼 있네?
지퍼도 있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음, 그 아, 내부랑 연결이야? 아니네.
아니에요. 따로따로.
헐.
일단 뚜껑을 잃어버린 <laughs> 에어팟 되겠습니다. 없어졌어. 날라갔어. 왜 날라갔는지는 모르겠어.
외로, 외롭네요.
아무튼 날라갔어. 짠. 그리고 자주 쓰는 립밤. 요거는 르라보 제품인데, 아, 이거는 근데 좀 향기가 없어.
음. 향기는? 아, 무향이야?
무향이야. 음.
르라보 하면 향인데.
향 이게 되게 나는 안 좋아해.
색깔은? 아, 약간 물, 엄청 묽은.
이게 되게 너무 묽어. 그리고 이게 여름 되니까 녹아.
아, 맞아. 어어어.
맞지? 색깔은 없어요.
오, 잠깐.
무색이에요. 그냥 그거야.
음,
음. 근데 보습력은 좋기는 한데 여름 되니까 너무 물처럼.
음. 약간의, 약간의 풀향이 있다.
음.
살짝. 근데 또, 우후. 어, 나 르라보에서 립밤 있는 건 또 처음 봤, 처음 봤던.
처음 봤어? 그리고 요거는 틴트, 립 틴트.
아, <laughs> 이거 무적이다.
이거는 어, 쓰리씨.
이거 언니 몇 년째 쓰는 거냐? <laughs> 이거 대박이지.
이건 진짜 맨날 쓰는 거. 진짜 맨날 쓰는 거.
맞아, 맞아.
이거는 그냥 이, 이 이름이 이게 타투 립 틴트야.
이거 거진 언니 오 년 이상 썼음. <laughs> 타투가 돼버리쥬?
근데 진짜 타투야. 어, 안 지워져. 집에 그거 집에 갈 때까지 어, 안 지워지는 이런 색깔이고, 요거 항상 제가 매일같이 아침에 발라도 집에 들어갈 때까지 안 지워지는 카맥스.
코랄이네, 코랄이네. 맞아, 맞아, 맞아. 아, 카멕스 이건 무적이지.
어, 이거는 체리향.
나도 있거든.
어.
그래. 이건 향이 미쳤돌이야.
음, 진짜 향이 완전 맛있는 맛이야.
음.
되게 어, 향이 엄청 진하고 보습력도 좋고 바르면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반짝 고기 기름.
향이 엄청 진해. 고기, 고기 먹고 배부른 사람 같아.
음.
아주 좋고요.
그리고 요건 제 카드 지갑이고요.
어, 로에베인가요?
카드 지갑. 네, 제품은 로에베 제품이고요. 이렇게 안에도 수납력이 꽤 그래도 어, 여기도 있고 여기 어, 뒤에가 카드 넣는 데가 세 개나 있어서 되게 편해요.
오. 아니, 근데 겉에가 또 카드 넣는 데가 많네. 어, 그러네.
음, 로에베에서 샀어요. 면세점에서 샀어요.
배색이 예쁘네. 색깔 배색이 예쁘다.
어, 배색이 너무 예뻐. 음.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고급짐?
재질도 되게 좋아요. 저의 최애, 최애 핸드크림.
라운드 어라운드. 아, 이거 언니 맨날 하는 거 봤어, 내가.
음, 이거 진짜, 어, 이게 넘버가, 어, 마차나인 공구.
그 그린 티. 나인.
어, 마차, 이거 진짜 향이 미쳤어. 그리고 보습력도 진짜 좋고, 짠, 보습력도 좋은데,
어. 어, 약간 살짝 되직한 느낌이야.
근데 또, 어, 끈적임이 없이 샤르르, 어, 근데 또 향기가 너무 좋아.
바르면은 또 이거 완전 포, 어, 향. 음,
향기가 미쳤어.
그 알지. 남자들 이런 향 엄청 좋아해. <laughs> 아하.
항상 자주 쓰는 걸 넣어가지고 다니고, 네.
음, 자주 꺼내는 거.
그리고 안에는 이제 요거는 요거는 <laughs> 여성용품 가방.
뭐가 있쥬? <laughs>
저의 모든 여성용품이 여기 들어있어요.
어, 꽤, 꽤 두둑하게 들어있네요.
어, 이것저것 뭐 좀 많이 넣어가지고 이건 보여드릴 수 없어요.
아, <laughs> Secret.
네.
Top secret.
아, 항상 요것도 항상 먹는 제품인데 <laughs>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았어.
아, 아, 이것, 이것은, 어, 많이 드셨네요. <laughs> 많이 드셨어요.
입안에
이거 세상 양치한 거 같은 거잖아.
어, 양치 이거 입안에 먹고 터트리면은 진짜 그냥 바로 양치하고 나온 느낌으로 엄청 시원하고 개운해가지고 자주 쓰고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요거는 올리브영에서 어, 시원하지?
저거 저번에 언니 줘서 해봤는데 목구멍까지 시원함.
어, 가끔 눈물도 나.
어.
콧구멍이 시원해가지고 눈물이 나더라고.
졸릴 때 강추, 입 텁텁일 때 강추, 쿠템.
어, 완전 강추. 그리고 아, 이거 여름 필수템.
<laughs> 이거 지금 같은 날씨에 완전.
<laughs> 이거는 어, 이건 뭐냐면 바디 시-, 쿨링 시트. 이제 땀 이렇게 약간 물티슈처럼 생겼는데 땀난데 닦으면 진짜 끈적거리는 게 완전 다 사라지고 뽀송해지고 시원하고 약간 민트향 같은.
아, 열도 내려줘서 좋지. 끈적거리는 게 사라짐. 맞아, 맞아. 이거 골프 칠 때도 되게 좋겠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개운해. 너무 샤워하고 나온 느낌. 지금 바로. 요건 <laughs> 스누피 파우치.
아! 이거 그거잖아. 우리 일본, 일본 가서 스노피 가든에서.
그래, 이거 일본에서 산 거. 유후인 가가지고, 그지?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여기 뒤에 그거야.
아, 이거 유카타인가?
어. 유후인 스누피 차야라고 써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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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유카타.
맞아, 이거 귀여워.
너무 귀엽지. 이거 온센, 온천 그 목욕 바구니.
아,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아니다, 물바구니. 어.
응.
그래서 여기 안에는 나의 모든 영양제. <laughs> 영양제가 들어있어.
<laughs> 아, 영양제 몇 개 보여줘봐.
일단 어, 이지엔식스.
아, 이젠 식스. 아, 나도 이거 무조건이야.
어, 이지엔식스.
어, 언니 이 부야?
응. 그리고 요거는 프로폴리스.
저거 싶어요.
목 아플 때 먹는 캔디.
오씨.
그리고 가끔 당 떨어질 때 있어가지고 어, 프로폴리스 캔디를 먹고 있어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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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무슨 맛이죠?
맛있어, 근데 이거. 프로폴리스 맛이에요.
아, 아, 그렇군요.
<laughs> 근데 달아.
프로폴리스 맛이요.
꿀, 꿀 맛 나. 꿀.
꿀물 맛?
어. 그리고 요거는 유산균, 칼슘.
그건 뭐야? 어?
요거는 유산균이랑 칼슘이랑 같이 들어있는 건데, 네, 하, 하루에 하나씩 먹고 있어요.
어, 풀무원에서 나온 거네.
요건 우리 엄마가 산 건데 제가 맨날 가지고 다녀요.
어휴, 다음에 나도 이거 사봐야겠다. 이거 괜춘?
그리고 어, 괜찮아.
아니, 이게 조금해서 좋다. 나는 그거 노란 색깔 그 유산균 먹는.
어, 뭔지 알아. 요거는 글루타치온.
으.
입천장 위에 붙여서 녹여서 먹는 글루타치온. 자, 요거는 나의 소화제.
어, 이거 뭐야?
소화가 종종 안 될 때가 있어서 오타이산.
오타이산?
어, 이거 일본에서 산 건데 요거는 나도 잘. 근데 요거는 진짜 배 아플 때 이제 먹으면 싹 내려가.
어, 이게 직방?
어, 나는 이게 더 잘 되더라고.
음, 나도 다음에 이거 사와야겠다.
오타이산. 요거 좋더라고. 다치면 쓰려고 밴드. 이거 루피.
아, 밴드는 이제, 아, 이거 뭐야?
루피, 잔망 루피. 어.
잔망하잖아.
스누피 파우치는?
어, 꽤나 많이 들어가는군요.
어. 너무 귀여워.
오.
이렇게 해서 가지고 다니는데. 그리고 요거는 어, 텀블러 항상 가지고 다녀.
텀블러예요?
이거는 스타벅스에서 샀는데 이거는 한국에서 산 거 아니고 이거 나 베트남에서 산 거 같아. 근데 벚꽃 그거야.
아, 벚꽃 에디션이야?
어, 그래서 벚꽃 이렇게 그려져 있고, 어, 이거 베트남에 살 때 거기서 벚- 벚꽃 시즌에 어 했는데 이거 그거야.
그러네. 아, 자세히 보면 벚꽃이네. 어, 꽤 오래 잘, 잘 쓰고 다니네. <laughs>
미르 여기 거라서 여기 게 진짜 보온 잘 되고 본- 보온 보냉 완전 짱 잘 되는 데인데 진짜 시원하고 아침에 넣어도 저녁까지 막 얼음이 있어.
미르? 아, 아, 그래? 미르? 저녁까지, 어,
어. 여기 게 근데 진짜 보냉 어 보온 진짜 잘 돼.
그래? 미르? 어, 외워놔야겠다.
어. 그래서 거의 스탠리급이야. 어, 진짜 좋아.
아이씨, 그래?
어.
얼마야?
그래서 몰라, 기억 안 나. 베트남에서 산 거라서 기억은 안 나는데 되게 오래됐어. 완전 한 사, 오 년 된 거 같은데 산지? 응.
색깔 이쁨.
음, 색깔 예뻐. 그리고 요거는 제주도에서 사- 산 뚜뚜랑 같이 어, 급하게 필요할 때 써야 되는 세범.
어! 내 거 지금 검정색인데 나 벌써 때 탔어. 어, <laughs> 이거 여름 무조건 필수템인 거 알지?
어, 어, 머리에 이제 기름 꼈을 때 급하게 쓰려고 요 그 가지고 다니고 이거는 에뛰드.
이니스프리가 아니네요? 어디 거죠?
음, 에뛰드 거예요.
아.
음. 요- 요거는 필요할 때 쓰려고 가글.
어, 뭐야?
가글.
어, 이거 제품 처음 봐.
이거 발리, 발, 발, 나도 이거 산 거 아니고 발리 여행 갔다가 프레, 프레짜.
프리, 프리 뭐라고 써있는 거야? 프리찌야?
프레짜? <laughs> 몰라. 이거 발리 여행 갔다가 호텔에 있는 거 가져온 거야.
프리짜, 프리짜.
<laughs> 그래서 혹시 위급 상황에 요거는 급할 때 쓰려고 <laughs> 쿠션인데 이거는 어 웨이크메이크 제품이고 원래 화, 어, 화장을 원래 잘 안 해서 아이고 이게 안에 <laughs> 붙어있네.
<laughs> 아, 그럼 호텔 용품 알뜰, 알뜰하게 챙겨. <laughs> 역시 급할 때만 쓰는 게 쿠션이지. 요즘 화장을 못 하겠어.
이게 <laughs> 이렇게 근데 거의 안 거의 거의 안 써서 이것도 이십, 난 이십삼 호 나도 이십삼 호 유저예요.
속살을 보여줘 버렸네요. 아, 쿠션, 쿠션. 색깔 몇 호야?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역시 동지스.
어. 근데 중요한 건 이십삼 호 저의 손보다 밝아요.
<laughs> 아, 저 또한 그래요.
어, 이게 좀 밝게 나왔더라고.
예, 밝으려고 하는 건데.
어. 그리고 요건 잔망 루피. 거울. <laughs> 거울이에요, 거울.
아, 네네네.
어, 이렇게 거울 선물 받았어요.
닮았어요. <laughs> 아니, 아니, 저 가방 안에 이만큼이나 들어있었단 말이야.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이거 완, 어, 카르, 카르메 카멧인데
오! 카르메카멧. 이거 무슨 향 샀었어, 그때?
이거 로즈야. 이거 로즈인데 핸드크림 아니고 이거 손소독제.
아, 진짜? 아, 손소독제.
근데 냄새가 완전 미쳤어.
아니, 이게 로션급 이상으로 향기 되게 지속력이 좋다 그랬어.
봐봐. 어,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하고 손소독제인데 냄새 장난 아니지?
오, 어. 알코올 향이 없음.
진짜. 응.
손소독제인데 알코올 향이 거의 없음.
어.
안 나, 안 나.
그리고 향이 진짜 좋. 로즈.
아이, 저 한번 봅시다, 이거.
어, 카르메 카멧이에요. 카르마 카멧.
계속 나와.
이거는 요거.
어, 이거 필수템.
어, 이거 맨날 들고 다니는 거.
손 쓰는 사람들의 필수템.
어, 이거 큐티클 오일.
맞아.
어, 맨날 까져가지고 손이. 이거는 나의 눈.
뭐야?
<laughs> 어, 렌즈통, 어, 렌즈 케이스.
<laughs> 아, 렌즈, 렌즈 케이스.
이거 마이 멜로디.
집게도 있는 거야?
아니, 집게는 없어.
어, 난, 난 렌즈를 안 써봐서.
집게는 없이, 어. 여기 가끔 이제 여기 안에 액만 넣어놓고 눈 피로하거나 이러면 렌즈 빼서, 어, 렌즈 케이스.
아, 빼놓고. So cute.
어, 이거 일본에서 샀어.
아, 딱 일본 감성이긴 하다.
돈키호테에서. 돈키호테, 짠. 어. 그리고, 아, 이것도 또또랑 제주도 가서, 어, 스크런치.
오, 씨. 그래, 요거 요거 세트야.
어, 이렇게.
내가 가방이 이 색이고 스크런치가 이 색인데.
어. 우리 그때 커플로 산 거, 그지?
진짜 잘 씀. 음. 저건 뭐죠? 이거 제주?
요건 제, 그 제주도에서, 아니, 뭐냐, 이번에, 어, 전주에서 산 거.
아니야, 전주, 전주.
혹시 없을 때 이제 쓰려고 가지고 다녀.
맞아, 맞아. 머리 끄는 자구로 여자라면 두세 개는 가...
응. 너무 많아가지고. 아, 나 손톱깎이도 가지고 다녀.
아, 근데 나도 가끔 갖고 다닐 때 있어.
<laughs> 손톱깎이 필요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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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손톱깎이.
아, 나 손톱 끼는 거 굉장히 싫어.
어, 그리고 <laughs> 치실.
아, 만능 치실이요.
항상, 어.
치실은 언제나 있어야지.
렌즈 끼고 넣을 수 있는,
어? 저거 화한 거 아니야?
어, 넣을 수 있는 안약.
아이드롭?
어, 이거 진짜 시원해. 이게 쿨이야, 쿨.
안약이야?
인공 눈물, 인공 눈물인데 이게 넣으면은 시원한 거야.
음, 음. 어, 갑자기, <laughs> 갑자기 한번 느껴보시는 거예요?
눈이, 눈이 시원해져, 엄청.
아, 여름에 안성맞춤.
화해. 민트. 어.
<laughs> 아, 립글로즈인가요?
요거는 헤라, 어, 립글로즈. 약간 요런 색깔.
음,
좀 옅, 옅게.
약간, 음, 약간 색깔은 좀 있네.
음, 음, 음,
글로스 치고 약간 있어. 생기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
음. Sensual nude gloss.
누드 글로스?
<laughs> Nude gloss.
오.
요 안에 있는 거는 요렇게.
와, 땀에. 아니, 이 가방에 모든 <laughs> 것이 다 들어갔다고, 이 가방에서.
어, 그래, 이제 다, 어, 이제 다 샀어. 아, 이거 있다. 이거 모기 기피제.
어?
이거. <laughs>
<laughs> 이거 태국에서 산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발리 갔었어.
아, 발리야?
이번에. 어, 이번에 발리 갔다가.
아니, 동남아에 이거 되게 좋아. 모기 기피제.
어.
나 요만한 것도 있거든?
그, 너 이거 쟁이잖아, 가면.
한 요만한 거. 오, 나 무조건 쟁이지.
어. 아, 요건 내 선글라스.
모기 기피제? 아, 요즘 꼭, 꼭 써야 되죠?
셀리느, 어, 셀리느 제품이고요. 근데 이게 지금 느-, 약간 늘어났어.
어, 안경?
그래서, 어, 한번 쪼이러 가야 돼.
그거 조이면, 조이면 되지 않아?
이렇게 생겼어요.
맞아. 아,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생겨서.
아니면 안경 쓰고 막 눕고 이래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캐리어에 담아갔는데 눌린 것 같아.
아, 눌렸나 보다.
음. 이렇게 로고가 있고요.
예뻐, 예뻐. 저 로고가 아주 포인트네.
음. 코받침이 이렇게 돼 있어서 편해. 어, 이 여기 일체형으로 돼 있는 뭔지 알지?
음, 맞아, 맞아, 맞아. 안 미끄러지잖아. 미끄러져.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항상 가지고 다니는 지갑.
어, 내 지갑.
이게 되게 웃긴데 저는 항상 카드 <laughs> 지갑도 들고 다니고 그냥 지갑도 들고 다녀.
아, 지갑이 두 개씩이네. <laughs>
왜 들고 다니냐고 물어보냐, 물어보면은 여기에는 현금이 있어.
현금인가요?
<laughs> 또.
아, 여기 로또용이네요, 로또용.
현금과 이게 로또를, 어, 로또를 사기 위한 현금.
로또용 지갑? 저건 교통지갑.
어, 그래서 이렇게 로또랑 현금이랑 이게 샤넬 제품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음.
영롱하다. 캐리어인가요? 아니네요.
아니에요. 이거 저거예요. 램스킨.
램스킨인가요?
음. 이거 언제, 나 호, 이거 호치민에 살 때 산 거야. 어, 이거 베트남에서 산 건데 가격은 기억 안 나는데 한국보다 조금 싸게 샀던 것 같아.
그래? 근데
그때 환율이, 베트남 환율이 좀 낮을 때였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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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그때 월급 받고 그 월급으로 야무지게 이렇게 해서 저희
야무지게 한탕했. What's in my bag? 아, 이거 한 무더기가 있지만 What's in my bag?
오십만 이게 뭐야? 나 진짜 보부상이야.
진짜 리얼 보부상이다.
그, 어.
이거야말로 보부상. 아니, 여자들은 다 이거 갖고 다닌다니까.
자, 여기 한번.
안녕.